안녕하세요, 호얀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저의 최애 수채화 물감 <laughs> 다니엘 스미스에서 나온 고체 물감 15색을 리뷰하고 또 추가로 제공해주신 도트카드의 발색을 하나하나 확인해보려고 합니다. 화방넷을 통해 제품을 제공받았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도트카드의 발색을 확인하고요. 이 영상 다음 영상에서 고체 물감 15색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에 함께 받은 도트카드를 살펴볼까요? 예전 다니엘 스미스 도트카드 238색에 없는 새롭게 추가된 색상도 있더라고요. 238색 도트카드와 중복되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었습니다. 총 48색이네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레몬 옐로우, 차가운 노란색입니다. <laughs> 레몬이 있다면 반드시 이 색으로 칠해야 할 것만 같은 컬러예요. 참고로 발색 확인할 때 뉴 감보지까지는 물감 이름 프린트 된 곳까지 칠했는데 나중에 이게 프린트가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네이플스 옐로우부터는 프린트를 피해서 칠했습니다. 뉴 감보지, 따뜻한 짙은 개나리색입니다. 살짝 오렌지를 아주 살짝 섞은 것 같은 따뜻한 색이에요. 네이플스 옐로우, 옐로우 오커에 흰색을 많이 섞은 것 같은 색입니다. 스킨 컬러를 만들 때 같이 사용하면 편할 것 같더라고요. 피롤 오렌지, 평범한 당근보다 좀 더 색이 짙은 오렌지 컬러입니다. 레몬 옐로우와 섞으면 복숭아색도 만들 수 있어요. 오가닉 버밀리온, 피롤 오렌지에서 레드를 좀 더 섞은 듯한 컬러입니다. 따뜻한 레드예요. 포터스 핑크, 오래된 가구에서 나올 것 같은 빈티지한 핑크 컬러입니다. 분홍이지만 차분하게 가라앉은 색으로 다른 컬러와 섞으면 분위기 있는 특이한 색을 만들 수 있어요. Rose of Ultramarine, rose 컬러와 울트라마린을 섞은 자주빛이 나지만 군데군데 블루 얼룩이 지는 두 가지 색 이상이 보이는 특이한 컬러입니다. 임페리얼 퍼플, 살짝 따뜻한 느낌의 퍼플 컬러예요. 카라바졸 바이올렛, 정석의 바이올렛 컬러입니다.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딱 중간의 바이올렛 컬러인데요. secondary 물감 세트 속에 세 가지 물감 중에 하나이기도 했죠. Moon Glow, 농도 차이에 따라 두 가지 이상의 색이 보이는 색으로 자주빛, 블랙, 그리고 아주 희미하게 그린이 보입니다. 물감을 많이 써야 여러 색이 보이더라고요. 섀도우 바이올렛, 이 색 역시 두 가지 이상의 색이 보이는데요. 바랜 듯한 바이올렛 느낌으로 언뜻 보면 곰팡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Indanthrone Blue, 깊은 바다색, 군청색이에요. Cobalt Blue, 울트라마린 블루보다 좀 더 밝은 파란색으로 시리즈 3의 반투명한 컬러입니다.
Manganese Blue Hue, 칵테일 컬러를 상상하게 만드는 초록과 파랑의 중간 컬러입니다. 투명한 편이고 저는 이런 색이 예쁘더라고요. 잉크 컬러 중에 하나쯤 나올 법한 그런 컬러였습니다. Cobalt Teal Blue, 짙은 민트 컬러로 다른 색을 조합해서 만들기가 좀 어려운 색입니다. 별색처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Phthalo Yellow Green, 레몬 옐로우와 녹색을 섞은 게 아닐까 싶은 밝은 연두색으로 살짝 형광빛 느낌도 납니다. 녹색 이파리 채색할 때 햇빛 받은 부분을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Cascade Green, 농도 차이에 따라 두 가지 이상의 색이 표현되는 컬러로 저는 처음에 이 색 봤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혹했습니다. 살까 말까. 잉크를 물에 타면 두세 가지로 나뉠 때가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처럼 발색되더라고요. Phthalo Turquoise, 초록과 파랑을 섞은 색이지만 초록이 좀 더 많은 비율로 섞여 있는 듯 합니다. 깊은 숲속 어두운 수풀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Undersea Green, sap green과 비슷하지만 좀 더 짙고 어두운 컬러입니다. 무심코 보면 말차 우린 그런 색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혹은 늪지대에 있는 이끼 같기도 하고요. Rich Green Gold, Quinacridone Gold의 그린 버전 같습니다. 그린과 옐로우가 섞인 색으로 단독보다는 다른 색과 섞어서 쓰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Sap Green, 초록색 중에서 녹차 채색할 때 자주 사용하는 색으로 옐로우가 많이 섞인 듯한 차분한 컬러입니다. Hooker's Green, 평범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녹색입니다. 이런 컬러는 팔레트 구성할 때 자주 포함되는 편이기도 해요. Wisteria, 흰색과 purple이 섞였다면 딱 이런 색이 아닐까 싶은 파스텔 컬러입니다. Botanical Art, 꽃을 그릴 때 사용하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색이에요. 라벤더, 말 그대로 라벤더 꽃밭을 연상하게 하는 파스텔 느낌의 컬러입니다. 이 색상도 꽃을 채색할 때 사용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혹은 건물의 지붕을 칠해도 좋겠죠? Deep Scarlet, tone down된 warm red 컬러입니다. 브라운과 레드를 적절하게 섞은 듯한 색이에요. 레드보다는 브라운 계열과 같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Lunar Earth, 화성이나 혹은 달에 있을 법한 흙을 표현하면 좋을 것 같은 색입니다. 혹은 벽돌 표현할 때 사용하면 좋겠죠? 색 이름 그대로의 상상되는 발색이에요. Transparent Brown Oxide, 구운 견과류를 생각나게 하는 왠지 고소한 맛이 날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
반다이크 브라운, 블랙과 브라운을 섞은 컬러입니다. 블랙 대신 이 색상을 사용해도 꽤 괜찮더라고요. Graphite Gray, 불투명한 그레이 컬러입니다. 과립 효과가 없는 그레이로 블랙이 부담스럽게 느껴진다면 그레이, 이런 그레이를 사용해도 좋겠죠? Lunar Black, 과립 효과가 있는 블랙입니다. 과립 효과가 잘 드러나기 때문에 이런 효과를 이용하고 싶다면 루나 블랙이 좋겠죠? Hematite Genuine, 살짝 브라운이 섞인 듯한 프리마테 컬러로 과립 효과가 잘 드러납니다. 제가 보통 뚝배기 같은 그릇을 칠할 때 자주 사용하는 색이에요. Rhodonite Genuine, 어느 만화의 마조 캐릭터 이름으로 기억하고 있었던 <laughs> 로도나이트는 핑크핑크한 컬러입니다. 돌을 갈아서 만들었다고 생각하기 힘들 정도로 맑은 컬러더라고요. Sodalite Genuine, 쿨한 그레이 혹은 군청색을 연상하게 하는 컬러입니다. Hematite Genuine이 약간 웜한 느낌이라면 Sodalite Genuine은 쿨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컬러 역시 블랙 대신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Kyanite Genuine, 돌을 갈아 만든 색인데 그 돌가루가 반짝반짝거리는 정말 예쁜 물감입니다. Iridescent 같은 펄 물감은 펄로 물감이 꽉 찬 느낌이라면 Kyanite Genuine은 밤하늘의 별들이 불규칙적으로 반짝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빛의 각도에 따라서 별이 막 반짝반짝여요. 정말 정말 예쁜 물감입니다. 가격은 예쁘지 않지만. <laughs> Red Fuchsite Genuine, Kyanite Genuine에 이어 반짝반짝이는 이 물감 역시 너무 예쁩니다. 물감 양에 따라서 반짝임은 다르겠지만 이 물감과 Kyanite Genuine은 정말 두드러지게 반짝이더라고요. 펄 물감을 사는 것보다 이런 반짝이는 돌가루 물감을 하나 갖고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Piemontite Genuine, 돌을 갈아 만든 색들은 과립 효과가 나는 물감들의 비중이 높더라고요. 이 물감도 과립 효과가 나타납니다. 레드와 브라운이 섞인 빈티지한 느낌이에요. Jadeite Genuine, 준 보석에 가까운 제다이트를 포함시켜 만든 물감으로 이렇게 스치듯 힐끔 보면 cascade green 같기도 한데 좀 더 본연의 녹색에 가까운 조금 짙은 그런 색입니다. Green Apatite Genuine, sap green과 비슷하지만 좀 더 짙고 깊은 그런 컬러예요. Iridescent Antique Silver, 이제 여기서부터는 펄과 duochrome 물감들입니다. 검정색 종이에도 발색해봤어요. 입자가 고운 은색 펄의 컬러예요. 보통 이런 펄 컬러들은 물감을 굳혀 쓰는 것보다 그때그때 짜서 사용하는 게 발색이 더 잘 됩니다. Iridescent Gold, 입자가 고운 금색 펄의 물감입니다. 살짝 포인트 줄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Pearlescent Shimmer, Iridescent 컬러보다 입자가 큰 편인 물감입니다. 입자가 큰 펄을 좋아한다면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Pearlescent White, 은색 펄을 가진 pearl white 컬러입니다. Iridescent Antique Silver가 살짝 그레이 톤이라면 얘는 순백의 화이트예요. Iridescent Electric Blue, 푸른 펄을 가진 푸른색입니다. 예쁘더라고요. 다만 이런 펄 물감은 물감이 이렇게 잘 발색되진 않아요. 그래서 바로바로 물감을 짜서 바로바로 사용하는 게 발색이 더 좋습니다. Duochrome Hibiscus, 보랏빛 펄을 가진 분홍색 물감입니다. 검정색 종이 위의 발색과 흰색 종이 위의 발색이 조금 다르게 느껴져요. Duochrome Blue Pearl, 은색 펄의 연한 블루 컬러를 가진 색입니다. 앞에 duochrome이 붙은 물감들은 종이 색에 따라 혹은 각도나 빛의 양에 따라 발색이 조금씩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Duochrome Violet Pearl, 은색 펄의 바이올렛 컬러를 가진 색입니다. Duochrome Emerald, 은색 펄 혹은 약간 노란색 펄로도 보이는데 하여튼 그런 색의 펄에 에메랄드 색을 가진 물감입니다. 검은색 종이 위에선 연한 에메랄드 펄이 반짝반짝이더라고요. Duochrome Autumn Mystery, 주황빛 펄에 가을빛 브라운 컬러를 가진 물감입니다. 검은색 종이 위에선 살짝 핑크처럼 보이기도 해요. 각도에 따라서 빛의 양에 따라서도 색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도트 카드에 있는 색들의 모든 발색을 확인해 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발색해봤던 238색의 다니엘 스미스 도트 카드에서 따로 새롭게 추가된 색도 있었는데요. 다니엘 스미스가 워낙 새로운 색을 다른 브랜드에 비해 자주 내놓는 편이라서 이렇게 도트 카드가 계속 계속 새롭게 추가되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다니엘 스미스 고체물감 15색 세트에 관해 리뷰도 해보고 발색도 해보고 그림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